네, 우리 이제 안드로이드를 하기 위해서 Android Studio를 설치하셔야 되는데 기존 버전의 안드로이드가 있으신 분들, 네, 그냥 작업하셔도 되는데 안드로이드는 굉장히 이제 버전에 대해서 민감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버전이 몇이냐에 따라서 지원하는 라이브러리의 버전들이 다 다를 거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삭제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삭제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완전히 삭제하지 않으면 registry에 남아 있어가지고 버전이 올라가거나 이럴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얘는 또 삭제하기도 되게 까다로워요. 어, 우리가 이제 삭제를 하는 방법을 좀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어판에 가실 거예요. 어, 제어판이 우리 Windows Systems에 있을 거예요. Windows Systems 메뉴에 윈도우 시스템 메뉴인가요? 시스템 메뉴에 제어판을 선택하시고 제어판에서 프로그램 및 기능으로 가신 다음에요. 여기서 Android Studio를 먼저 삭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Android Studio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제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아, 나는 그냥 사용하다가 문제가 발생되면 지울 거야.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안드로이드 user setting까지 다 지울 겁니다. 모든 것들을 다 세, 선택하시고 Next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Uninstall 하시면 돼요. Continue 하겠냐고 물어보면 Yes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사용한 정보도 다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네, 삭제가 완료되면 Close, Android Studio 없어졌어요. Program Files로 가셔서 아이고, 네, 탐색기를 띄우시고 Program Files로 가셔서 네, 안드로이드 폴더가 남아있으면 폴더를 삭제해 주시는 작업을 하시고요. 어디에서 열려 있을까요? 네, 다시 한번 안드로이드 가서 삭제.
잠시만요. 제가 필요 없는 불-, 불필요한 프로그램들을 닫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네, 안드로이드가 열려있질 않을 텐데, 네, 혹시 모르니까 열려있는 모든 파일을 다, 그 프로그램들, 쓸데없는 프로그램들을 네, 닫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 네, 다시 시도를 해볼게요. 열려있는 프로그램이 없는데, 네, 일단 엠큐티티 필요 없으니까, 네, 도스창도, 아, 다시 시도가 있었군요. 다시 시도가 없네요. 지금 탐색기를 제가 요거를, 음, 네, 삭제가 돼야 되는데 삭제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아마 재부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켰던 게 그대로 있어서 재부팅을 한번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서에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자, 문서에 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있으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다 지우셔야 돼요. 지금은 없죠. 저는 없죠. 다 지워져가지고. 그 다음에 어, C 드라이브에 사용자 폴더에 가면 네, 여러분들 유저명이 있죠. 저는 김이에요. 유저 폴더로 가시면 여기 안드로이드 네, 스튜디오 프로젝트 폴더가 남아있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가 남아있으신 분들은 이 폴더도 주, 지우시고요. 그 다음에 유저에 AppData, 요거는 보기에 가셔가지고 자, 숨긴 항목이 체크가 돼 있어야 보일 거예요. 숨긴 폴더랑 네, 안드로이드 네, user 폴더, 제 user 폴더에 여러분들 피씨 사용자의 로그인 계정 폴더명으로 들어가시면 app data가 있을 거고 app data에 local이 있을 거예요. local 들어가신 다음에 안드로이드에 가셔서 네, 에스디케이를 삭제하실 거예요. 에스디케이를 삭제하겠습니다. 자, 제가 삭제가 안 돼가지고 재부팅을 했어요. 재부팅을 하고 나면 삭제가 될 거예요. 어, 지금 Program Files에서 안드로이드 폴더 저 아까 삭제 안 됐었잖아요. 삭제 다 했고요. 그 다음에 C 드라이브에 아까 삭제하다가 제가 삭제가 안 된 게 사용자 폴더에 가셔가지고 제 user 폴더죠. 여기에 app app, 네, app app, app data죠. app data의 local에 네, 안드로이드가 있고 여기에 에스디케이를 삭제하셔야 돼요. 근데 이 용량이 여러분들 이, 아까 우리가 일 점 몇 기가까지 사 기가인가까지 체크를 했잖아요. 이게 설치된 라이브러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용량이 더 많아집니다. 제 거는 한 사 기가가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치된 라이브러리거든요, 이게. 그래서 라이브러리만, 어, 버전별로 만약에 다운을 받으셨다면 더 용량이 많겠죠. 어, 그래서, 어, 해당 라이브러리를 삭제하시는 것까지 네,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네, 지금 삭제 찾은 게 지금 사 점 삼팔 기가바이트죠. 사 점 삼팔 기가바이트를 이제 다 계산을 해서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용량이 많으니까, 용량이 크니까 삭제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어, 그 다음에 아까 저처럼 저도 이제 삭제가 안 됐었잖아요. 네, 실행과 관련된 뭔가가 남아있으면 힘들게 찾지 마시고요. 프로세스를 죽이거나 사용된 파일 같은 것들 이제 죽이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어, 힘들게 찾지 말고 재부팅 한번 하시면 초기화가 되니까 그렇게 재부팅을 하셔서 삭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재부팅하고 삭제하니까 시간은 좀 오래 걸렸지만 네, 다 삭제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삭제하시고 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삭제를 하고 하셔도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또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어, 제어판에 가셔서 자, 우리 제어판은 네, 시스템, 윈도우즈 시스템에 제어판이 있습니다. 자, 제어판에 가셔서, 어, 프로그램 및 기능에 가셔서 Android Studio 있는 걸 여러분들 온전히 삭제를 해주시고요. 삭제가 다 끝나시면 C 드라이브 삭제가 끝난 다음에 Program Files에 안드로이드 설치됐던 폴더를 지워주시는 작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C 드라이브에 어, 아니요, 문서에 가셔가지고 보면 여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어, 삭제해 주시는 작업을 하시고요. 저는 지금 이제 어, 따로 뭔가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아있진 않지만 혹시 Android Studio 프로젝트죠. Android Studio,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로 시작하는 게 있으면 그냥 다 지우시라는 뜻이죠. 네, 지우시라는 뜻이니까 어, 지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C 드라이브의 사용자 폴더에 자, 제 계정, 접속 계정명으로 된 폴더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도 안드로이드로 시작하는 폴더가 만약에 있으시다면 안드로이드로 시작하는 폴더가 있으시다면 안드로이드로 시작하는 폴더를 네, 지워주시면 되고요. 아이고, 지워주시면 되고, 그죠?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pp, app data. 네, 안드로, 원래는 여기 우리가 작업을 다 하셨으면, 어, 유저 폴더 안에도, 네, 제어판, 우리가 제어판에서 삭제를 했고, 문서에, 어, 안드로이드, Program Files에서 안드로이드 폴더 삭제를 했고, 그 다음에 문서에서 Android Studio 폴더를 삭제를 했고, 유저 김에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가 남아있을 수 있는데, 네, 만약에 어, 지금처럼 안 보이면, 네, app data로 가셔서, 네, app data의 local에 안드로이드 폴더로 가셔서 에스디케이를 아예 삭제를 해버리시면 돼요. 네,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어, 작업을 하시도록 하면 네, 제대로 어, 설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뭐 문제가 생기면 다시 보셔야 되겠지만요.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